아, 이제 뭐 한복도 입어봤으니까 새해를 맞으려면 꼭 여기를 들려야 되거든요. 벌써 그냥 김이 모락모락 나고, 어우 세상에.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이고 바쁘시죠? 우와 우와, 지금 한참 지금 나오고 있는 게 가래떡이거든요. 오, 우와, 이야. 아니 사실 떡집이 늘 바쁘지만 특히나 이렇게 바쁠 때가 있잖아요.
명절 때 바쁘죠. 명절 바쁘고.
명절 때 요즘에 많이들 찾아오세요?
네네.
이 또 가래떡이 의미가 있잖아요.
길게 나오니까 건강하게 오래 사시라고.
쫄깃쫄깃한 그냥 하얀 가래떡 여러분들도 좀 보시면서 군산 공설시장에 와야겠다라는 마음 좀 많이 먹었으면 좋겠네요. 오! 야 진짜 뜨겁다 뜨겁다. 와, 방금 나온 가래떡이어서 그런지 말랑말랑한 거는 기본이고요. 오, 굉장히 뜨끈뜨끈해요. 일단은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와, 와. 와! 와! 와!
맛있죠?
진짜 쫄깃쫄깃. 맛있어. 야. 아니 근데 어떻게 진짜 떡 맛이, 아, 기가 막히네요.
저희 좋은 쌀 쓰니까 그래요. 쌀이 맛있으면 떡도 맛있거든요.
오, 지금 빨리 저 떡 사실 분들 군산 공설시장으로 오시라고 한마디 빨리 해주세요.
많이 오세요, 공설시장으로. 예.
맛은 제가 보상하겠습니다. 야, 진짜 기가 막히네. 응?